혼자만의 시간, 그리고 오래된 기억. 밤이 찾아오면 다미는 잠들고 남편은 자기 할 일을 하러 간다. 그때서야 나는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갖는다. 요즘에는 저녁 공기가 선선해져서 다미를 재운 후 남편에게 아이를 맡기고 밖으로 나와 운동을 한다. 임신과 출산으로 약해진 몸을 조금씩 추스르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하루 종일 집에 갇힌 듯 아이를 돌보다 보니 쌓이는 답답함을 풀기 위해서이기도 하다. 운동을 하러 홀가분한 마음으로 집을 나설 때면 문득 결혼 전의 생활이 떠오른다. 그때는 시간이 넘쳐서 주말이면 종종 혼자 서울이나 인천 거리를 하염없이 걸었다. 특별한 목적도 없었다. 그냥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괜히 센치해진 기분으로 이런저런 생각을 했다. 외롭기도 했지만 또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진 않았다. 그래서 혼자 참 많이도 돌아다녔다. 다리가 아플 때까지 걷고 또 걸으면서. 그 속에서 무슨 생각을 했었는지 지금은 선명히 기억나지 않지만 그 시절만의 공허하고도 자유로운 감정이 있었다. 지금 다시 그때의 기분을 되살려 보려 했지만 잘 되지 않았다. 하루의 끝에 겨우 한 시간 남짓 갖게 되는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오롯이 홀로 있다는 느낌을 느껴보려 했지만 결국은 심심함을 견디지 못하고 엄마에게 전화를 걸고 말았다. 혼자만의 시간을 지키려던 계획은 그렇게 허무하게 깨졌다. 그러고 보면 나는 이제 예전의 나와는 많이 달라졌다. 결혼은 내 삶에 없을 줄 알았다. 아이도 갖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지금 나는 다미라는 아이를 품에 안고 모유수유를 고집스럽게 이어가며 밤잠을 설치는 나날을 보내고 있다. 벌써 116일째다. 아이를 낳고 보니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세상이 보이기 시작했다. 작은 손과 발로 하루가 다르게 자라나는 아이를 바라보며 나는 여태껏 알지 못했던 또 다른 삶의 무게와 기쁨을 배우고 있다. 이렇게 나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다미와 함께하는 엄마로서의 하루를 살아간다.